주변에 5캐럿 다이아몬드를 찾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빨리 공유해 주십시오. 딱 하나밖에 없는 아주 합리적이고 빛 좋은 diamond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내 최초로 diamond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 와, 오늘 제가 정말 좋은 가격에 정말 좋은 스톤을 갖고 있어서 꼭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등급의 diamond를 제가 수입한다는 생각으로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 스톤의 퀄리티도 제일 좋고 가격도 정말 저렴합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저렴한 5캐럿 다이아몬드라고 제가 표현할 정도로 같은 등급에서는 경쟁력이 매우 높은 diamond입니다. 제가 여기 두 개의 감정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 현재 해외에서 판매하고 있는 D컬러 SI2라고 하는 등급의 diamond 감정서이고요. 이 감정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diamond 감정서입니다. 딱 봐도 내포물이 차이가 있죠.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diamond가 훨씬 더 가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GIA 감정서 5캐럿 다이아몬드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diamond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합리적인 금액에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죠. 5억 원, 7억 원, 10억 원 이렇게 되는 5캐럿 다이아몬드 찾고 계신 분들 당연히 계시겠지만, 그냥 적당한 금액에 5캐럿 다이아몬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의 가격대가 있으실 거예요. 그 가격대에 만족할 만한 diamond를 소개하고 있으니까 혹시 5캐럿 다이아몬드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저에게 전화를 주시거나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보석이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인생주얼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